똥 싸? 똥 싸? 이제 다 싸면 일로 들어와. 힘들어. 다 쌌어요? 일로 들어오세요. 누우세요. 우재 여기 누우세요, 이제. 우재야. 우재 여기 누우세요, 이제. 갈아줄게. 일로 누워.
왜? 똥 쌌어?
어, 똥 쌌어. 일로 누우세요. 어, 여기 누워. 우재 이제 눕자. 여기 누우세요. 엄마 갈게, 갈아줄게. 가자, 누우세요. 자, 눕자. 아이고, 아이고. 아야, 있지? 일로 와, 누워. 눕자.